뉴노멀의 시대, 기업의 성장과 생존을 위한 디지털 transformation은 어떻게 하는 것이며 어떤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가치를 가져갈 수 있는지 이번 세션을 통해서 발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웅진의 대외사업본부를 총괄하고 있는 ERP 사업본부의 이상용 본부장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첫 번째로 저희 회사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한 중요한 이야기들, 그리고 왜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구체적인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요. 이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얻어야 될 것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 것들이 있는지, 이 불확실한 시대에 어떻게 생존하고 성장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 간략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웅진은 SAP ERP 클라우드라든지 연계 솔루션에 대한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지원이 가능한 IT 기업입니다. 디지털 코어의 ERP, SAP의 S4HANA 또는 비즈니스원 같은 중요한 코어 ERP 시스템을 다루고 있고요. 그 뒷단에 groupware라든지 전자결제, 웍스 같은 인프라에 대한 back office 영역들을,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근간이 되는 플랫폼인 클라우드 플랫폼들을 저희는 사업 영역으로 가지고 있고, 모든 것들을 엮어서 솔루션이라든지 아니면 새로운 패러다임에 대한 내용들을 통해서 더 나은 가치들을 만들어내는 intelligent suite의 솔루션들도 저희가 포함을 하는 사업 영역으로 갖고 있습니다. 저희 웅진의 가장 중요한 장점이라면 아마 경험일 것 같습니다. 저희는 S4HANA 컨설팅에 대한 자율적 경험을 통해서 1511 버전부터 최신의 1909 버전까지 다양한 경험들, version up에 대한 경험들을 수행한 경험이 있고요. 저희는 그룹사이기 때문에 end-to-end의 프로세스, 컨설팅 경험에 대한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ERP부터 하다못해 콜센터 부분에까지 다양한 비즈니스 경험들과 그를 통한 컨설팅을 해드리는 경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클라우드라든지 새로운 서비스에 대한 디자인들, 연결에 대한 부분들, 다양한 비즈니스 플랫폼들을 구성하는 그런 형태의 것들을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value를 창출해주고 가치를 전달해주는 그런 것들이 저희 웅진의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웅진은 다양한 인증 솔루션과 다양한 형태의 업무들을 통해서 고객 관리라든지 솔루션에 대한 인증이라든지 아니면 tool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들을 통해서 파트너를 위한 준비들이 되어 있는, 갖춰져 있는 업체이고요. 다양한 reference를 통해서 고객분들한테 가치를 전달해주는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S/4HANA의 대표적인 사례들을 reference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저희 쪽의 강점이라면 창고 관리 솔루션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smart factory 영역까지 확장하고 확대해 나갈 수 있는 기업의 가치를 확대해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고객분들한테 가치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간략한 소개를 마치고 그 다음 단계로부터 어떻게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하는지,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상황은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우리는 이걸 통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C-level들은 굉장히 고민들이 많습니다. 직원들의 업무 만족도가 저하되는 것들이 다양한 업무의 복잡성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그 비율이 67%나 되고요. 복잡성을 제거해서 우리는 혁신기업이다라고 하는 분들이 11% 정도밖에는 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비용의 증가 요율은 61%가 복잡성 때문에 기인했다라고 하고요. 디지털 경제하에서 성장 능력이 저하되는 부분은 86% 이상이 복잡성 때문에 일어난다라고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곧 복잡성은 비용이라는 얘기죠. 이 비용들을 어떻게 제거할 것인가가 기업들한테는 가장 큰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지금 상황이 코로나 정국 또는 다양한 글로벌에서의 제약들, 규제들 굉장히 많은 것들이 사실입니다. 저희는 어떠한 인풋을 넣었을 때 어떠한 아웃풋이 나오는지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의 코로나 사태만 보더라도 코로나 사태에 의해서 어떤 요인에 어떤 상황들이 변화가 돼서 우리가 원했던 요구사항들이나 프로세스들이 나오지 않는 그런 불확실성의 프로세스들을 갖고 사는 것 같습니다. 지금 세계화에 반해서 기업들이 다시 국내로 돌아오는 리쇼어링 같은 현상들도 저희들의 발목을 잡는 그런 요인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불확실성과 복잡성을 어떻게 제거해야 될 것인가, 거기에 대한 고민들을 저희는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가지 예로 지금 코로나 사태에 대한 것들을 한 번 더 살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계화의 추세에 맞춰서 과거에 지금 현재까지도 GVC, global value chain이 굉장히 강화되던 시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value chain들이 코로나 사태로 국경이 폐쇄되고 인력들의 이동이 제약이 되면서 굉장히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결국은 세계화에서 자국화에 대한 reshoring이 가속화가 되고 중국이나 미국에 대한 패권 전쟁이 현실화되고 있는 사실입니다. 중국은 생산기지를 중국 내에서, 그리고 미국은 무역과 금융 같은 서비스 영역을 패권 전쟁의 도구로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global value chain이 무너졌을 때 그 다음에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들은 우리 자국 내의 일들일 것 같습니다. Local value chain 또는 domestic value chain 또는 national value chain이라고도 합니다. LVC 영역에 자국 일자리라든지 자국의 경제를 챙기는 것들이 더욱더 중요해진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대외적인 통상 유지나 통상 유지에 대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키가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자국 내의 경쟁력이라든지 일자리들을 강화해야 되는 부분들이 키포인트가 되겠죠. 물론 국내에서만 이런 value chain들을 가져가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regional value chain이라고 한 개 부분에 대해서 local에 대한 것들을 한 개를 뛰어넘는 LVC 정도, RVC 정도의 영역들이 활성화되고 확대될 것이라는 게 자명한 사실일 것 같습니다. 불확실성이 굉장히 일반화되어 있는 뉴노멀의 시대, 그 시점이 지금 시점인 것으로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개발도상국이나 신흥국가 또는 우리 같은 기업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필요할 것인가? 변화하는 세상에 적시적이고 즉시적인 반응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업들이 다양하게 변화를 해야 되고 그 변화에 맞춰서 시스템들을 개선하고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플랫폼들을 만들어 놔야 되는 것들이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것이 곧 디지털 transformation이라는 용어로 귀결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기업들이 생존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디지털 enabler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다양한 기술들도 많이 발전을 했고요. 시스템적인 업무 프로세스 간에 이노베이션 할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비즈니스 네트워크들을 만들어내고 value들을 창출해내는 작업들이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고요. 외부 공급업체라든지 고객사에게 알맞는 value들을 전달해야만 하는 것들이 기업의 중요한 과제일 것 같습니다. 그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S4HANA가 곧 디지털 이노베이션의 허브가 돼서 이런 것들을 연결해주고 확장해주고 비즈니스를 만들어내주는 것들이 중요한 부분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S4HANA에서 간략하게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보면 과거에는 real-time 3tier 또는 real-time 3세대의 부분 R3 영역에서 심플한 4세대로 변화됐다라는 것들이 S4의 명칭에도 나와 있는 키워드일 것 같습니다. 하나에 대한 플랫폼들을 도입을 해서 in-memory 기반의 플랫폼을 형태를 만들었고 다양한 형태의 것들을 simplification 한 작업들을 거쳐놓은 것이 디지털 코어의 영역인 SAP S4 하나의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잡한 환경을 하나로, 하나라는 기술로 심플하게 만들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던 이러한 디지털 transformation 그리고 이렇게 간략화할 수 있는 부분들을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야 될 것이냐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을 거쳐서 intelligent enterprise 환경으로의 전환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시대를 거쳐서 지능형 기업의 시대로 intelligent technology 형태로 변화해야 되는 것들이 저희의 과제이죠. 실제로 생산성이 자동화 영역이 굉장히 많아지고 반복적인 업무 영역이 줄어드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의 resource는 고부가가치 사업 그리고 환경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형태의 지능형 기업으로 발전하고 계속해서 진행이 되어야만 기업이 생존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사례들을 저희 세 번째 세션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코어인 S4 하나의 실제 도입 사례들을 보고 어떻게 확장하고 고민하고 계신지, 거기에 대한 lesson learned는 무엇인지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 시스템이 부재하고 한계점이 도달하는 것들이 현재 그룹사들의 고민들입니다. 각각의 계열사들이 있었을 때 ERP 코어 시스템에 맞춰서 각 계열사들은 각자 나름대로의 발전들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환경은 거의 동일하거나 비슷하거나 유사합니다. 그 환경들을 서로 다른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환경 내에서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환경에 대해서 변화나 단절된 부분들을 어떻게 통일하고 insight를 얻어내고 value를 뽑아낼 것이냐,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기업의 외부 환경이 변화하지만 그 변화된 것들을 제대로 받아들이고 제대로 발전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없다면 우리는 굉장히 기업을 운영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 고민에서부터 나온 것들이 ERP의 S4 하나라는 생각이고요. 최신 ERP를 선정할 때 고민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과거의 ERP들은 SI 형태로 개발하는 형태의 ERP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기본적인 root process가 2, 3년 후에 고도화를 거치고 업무를 추가할 때 실제로 그 root process에 대한 부분보다는 지금 현재에 맞는 프로세스가 더 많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계속적인 반복적인 투자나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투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것들이 사실입니다. S4하나의 경우에는 root process를 기반으로 해서 업무를 결합하고 시스템 간의 연계를 하고 기업이나 기능에 대한 확장들을 거쳐서 기능이나 업무에 대한 활용성을 극대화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저희들도 저희 그룹이나 다른 고객사들도 S4하나로의 전환 그리고 S4하나로의 프로젝트들을 많이 수행하고 저희들이 지원해드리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희가 웅진이 실제로 스스로 저희 기업들의 시스템들을 바꿔봤습니다. 그리고 그 바꾼 것들에 그치지 않고 그 바뀐 그런 자산들 그리고 기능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노하우들을 자산화시켜서 고객분들한테 제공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장표에서 보듯이 S4하나의 기술적인 구조들이 굉장히 많이 변화가 됐습니다. 한 예를 들면 SAP 과거의 R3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row level의 기반이었다면 지금은 column과 row 기반의 in-memory 테이블 기반으로 바뀌어서 좌표를 찍어가듯이 데이터 모델이 변경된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들이 변화되고 구조가 변화된 것들에 대해서 저희는 거기에 그 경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방법론으로 도출하고 기술적인 상황들을 만들어서 고객들한테 제시해 줄 수 있는 기술과 수행 방법론으로 자산화시켜서 제공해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전 말씀드렸던 저희가 자산화했던 부분들을 그럼 실제로 어떻게 고객한테 제시드렸는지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고객사는 유통 retail 산업군의 고객사입니다. 이 고객사는 글로벌하게 사업을 확장하고 있었고요. 복잡한 비즈니스가 다양하게 연출이 되면서 거기에 대한 대응이 필요했던 고객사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지속적인 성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차세대 ERP 시스템 구축에 대한 부분이 필요하셨고요. 거기에 맞춰서 매출이 굉장히 성장하시면서 전산감사라든지 내부 회계 시스템에 대한 구축이 필요하신 기업이었습니다. 따라서 기업의 투명성 확보 또한 중요한 기업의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지속적인 성장과 투명성 확보를 위해서 차세대 ERP 시스템 구축을 추진하셨고 저희가 말씀드렸던 S4하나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업은 기업 환경이 굉장히 다양하게 변화되는 그 상황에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셨습니다. 외부 환경과 내부 환경으로 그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외부 환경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유통망 그리고 수익 채널이 다변화되는 상황이었고요. 대외 경쟁은 계속해서 가속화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내부로는 감사라든지 비즈니스 다각화나 경영 혁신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비즈니스에 대한 그리고 브랜드에 대한 경영에 대한 부분들이 내부에서 다양하게 요구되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시스템적인 한계도 물론 도래했고요. 따라서 이런 변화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통합정보 시스템을 개발하기를 원하셨고, 경영 업무에 대한 혁신, 그리고 업무 프로세스의 최적화, 사업 조직 및 R&R을 재정립하는 부분들, 또 표준화에 따른 Operation Excellence를 달성하고 가볍고 유연한 인프라를 구축하시는 게 이 고객사의 중요한 포인트였었습니다. 그렇다면 해당 고객사의 프로젝트의 범위하고 특징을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고객사는 S4하나를 코어 ERP로 시스템을 도입하셨고요. 그 전에 쓰시던 ERP는 영업유통, 생산관리, 인사관리 형태의 리테일 특성에 맞춰서 레거시로 연계해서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재무 쪽이나 관리회계 쪽에 글로벌 모니터링 체계를 구축하시는 상황으로 회계 업무에 필요한 솔루션들을 확장하는 형태로 더 나아가서 글로벌 손익관리라든지 연결회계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확장을 해서 연결을 해서 구축을 하셨습니다. 여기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SAP Analytics Cloud라는 영역을, SAP 솔루션의 익스텐션 영역을 추가로 구축하셔서 S4 HANA Core를 기반으로 하여 다양한 시스템들을 연계하고 연결하는 그런 프로젝트들을 성공리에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이런 비즈니스의 변화를 유연하게 가져가는 것 외에 더 나아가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이 있습니다. 해외 판매 제조 법인에 대한 확장을 준비하고 계시고요. 이 기반으로 내부 ERP에 대한 기능도 더 확대해서 고도화하실 그런 상황들을 만들고 계십니다. 나아가서 회계적인 부분에 집중하셨다면 이제는 물류 쪽인 SCM의 기능 확장을 추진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다른 사례를 한번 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 부분의 하나의 고객사인데요. 처음에 HANA 클라우드 플랫폼 기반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시스템 기능 개선을 하고자 하는 니즈가 있으셨습니다. 09년 이후에 시스템이 복잡해지고 운영 시스템의 데이터들이 현저하게 증가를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연계 서비스는 20개에서 49개로 늘어났고요. 데이터 볼륨은 5TB에서 17TB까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개발된 프로그램 수는 900번에서 2,500번으로 늘어났고요. 이러다 보니 성능 저하, 그리고 현장 업무에 대한 지연, 그리고 장애 같은 것들이 굉장히 다발했습니다. 고객 불만 사항이 굉장히 많아졌고 현업 불만 사항도 많아졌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하기를 결심하셨고요. 프로젝트를 업그레이드함과 동시에 하나 베이스 형태로 바꿔가는, 그리고 데이터의 볼륨도 현저하게 줄여서 효율적인 운영을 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난 다음에 현장 점검을 해봤습니다. 소장님께서는 자료 조회나 추출 데이터는 3, 4시간 동안 대기했던 것들이 2, 3분 만에 끝났고요. 굉장히 만족한다라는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현장의 VOC의 상담원 부분은 개선 진단해 보니까 시스템이 굉장히 빠르고 안정적이었고 상담 업무 자체가 굉장히 수월해졌다라고 말씀하셨고요. 현장 직원 자체도 지연 현상이 거의 없어서 다양한 비즈니스에 효과적으로 활용하셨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숫자를 저희가 뽑아봤습니다. 뽑아봤더니 매출 집계는 한 5배, 수요 개발이라든지 설비 내역 조회 같은 부분은 600배 이상이 빨라진 것들로 수치상 결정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런 성능 개선 영역이 정말 고객한테 가치를 가져다 주는 것이냐 고민을 좀 더 해봤더니 우리는 물리적 속도의 개선이 다 중요한 것이 아니다. 고객사들의 가장 중요한 것들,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내부 ERP ITO 서비스를 통해서 원가나 이런 것들 TCO를 절감은 했지만 중장기 경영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빅데이터 프로젝트를 할 수 있다. 이제 그 기반이 마련됐다. 이것들이 고객들의 반응이었습니다. 고객은 시스템들을 안정적이고 편하고 좋게 구축해서 쓰고 계십니다. 거기에 나아가서 가치를 고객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것들을 다른 방향으로 더 확대해 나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놨다라는 그런 결과이죠. 저희는 이런 두 가지 사례들을 보고서 어떻게 하면 고객들한테 가치를 만들어줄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lessons and learn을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실제로 다수의 SAP 그리고 하나 데이터베이스를 전환했던 경험을 가지고 비슷한 유사한 프로젝트들의 경험들을 기반으로 해서 기업 전체의 프로세스를 일괄 전산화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기술적 절차라든지 기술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데이터베이스의 변화에 대한 노하우들, troubleshooting, 방법론들 같은 것들을 정립을 했고요. 그것들을 통해서 업무 프로세스 혁신, 신속한 정보를 제공해서 의사결정, 그리고 통합 플랫폼 또는 통합 품질 개선을 통해서 활용성을 증대하고 나아가선 TCO를 절감하는 부분들로 고객한테 value들을 전달해 드린 것이죠.
물론 customer의 value들을 그리고 customer의 가치를 상승시키고 확대하는 부분에 그친 것이 아니라 이 복잡하고 다양한 이 시점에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거기에 대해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낸 것이 지금 현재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하고 거기에 대한 결과를 가지고 계신 중요한 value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 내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지능형 그리고 더 나아가서 생존을 위해서 더 다양한 형태로 확장하고 확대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능형 기업으로 가셔야 되는데요. 디지털 코어인 ERP 영역을 구축하시고 지능형 형태의 기업을 가시기 위해서는 거기에 맞는 테크놀로지가 필요하고요. 그 뒷단에 디지털 플랫폼 형태의 것들이 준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시장에서, 세계에서, 세상에서 있는 다양한 경험들이 우리 고객의 그리고 또한 고객의 가치를 만들어주는 우리 회사의 운영 시스템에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원활한 시스템 연계가 되어야 되고요. 이는 곧 X데이터, experience 데이터가 operation 데이터로 해서 다양하게 원활히 연계가 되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되어야만 지능형 기업으로 성장을 할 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변화에 대한 경험이나 활동들은 기업의 생존하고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성장하시고 생존하시기 위해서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하시고 나아가서 지능형 기업으로 탈바꿈하셔야 되는 것이 지금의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새로운 것들, 그리고 다양한 것들, 복잡한 것들, 불확실성이 일반화인 뉴노멀의 시대에서는 디지털로 transformation 하시는 것도 중요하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업무의 변화, business transformation을 하는 것들이 요구되어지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기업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생존하는 그런 가치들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양한 디지털 transformation을 거치시고 지능형 기업으로 탈바꿈하시는 데 있어서 저희 웅진은 다양하게 그 가치들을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할 것이며 이런 복잡하고 불확실한 시대에 생존하시고 성장하시는 기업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이 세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